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은 인터넷 화면을, 컴퓨터 화면을 저장하실 때 어떻게 하시나요? 어려운 새로운 캡처 도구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나요? 윈도7을 사용하신다면 쉽게 화면을 캡처하실 수 있습니다. 캡처하시는 방법은 시작에서 캡처 도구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이 캡처 도구 프로그램을 오른쪽 마우스를 열어서 속성으로 설정을 합니다. 속성 설정에서 시작 바로가기 키를 설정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Ctrl Alt를 동시에 누르고 1키를 치면은 Ctrl Alt 1을 누르면은 이 캡처 도구 프로그램이 활성화된다는 뜻이 됩니다. 자, 지금 제가 필요한 화면이 여기에 있습니다. 그러면 이 화면을 캡처해 보겠습니다. Ctrl Alt를 동시에 누르고 1키를 치면은 이렇게 캡처 도구 화면이 나옵니다. 이 상태에서 자기가 필요한 꼭지 지점에 누르고 마우스를 드래그 하셔서 필요한 만큼만 릴리즈 마우스를 넣으시면은 이렇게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. 저장 버튼을 눌러서 내가 필요한 파일명 바탕화면에 1이라는 PNG 파일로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저장하셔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